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이 아더코인입니다. 자, 우선 이 아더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 계속된 하락으로 인해서 현재 홀더분들 심리적으로 좀 많이 힘드셨을 텐데, 자, 최근에 이렇게 급등이 좀 나와주면서 어느 정도 손실 복구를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십니다. 자, 그런데 반대로 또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연락 주고 계신 상황인데요. 자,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고, 자, 오늘 정말 중요한 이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사실 이 코인이라는 것도 정말 별게 없는 게 차트를 백날 첫날 보셔도 이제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. 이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 일어난다라는 건데요. 자, 그래서 현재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결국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가격 변동이 크게 일어나며 시세가 정해지는 거고, 그래서 결국에는 이 고래들이나 세력들이 펌핑을 안 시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건데, 자, 제가 이전 영상들을 올린 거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리플이나 뭐 트럼프 코인, 수익 코인 등등 이슈가 되거나 거래 대금이 많이 유입되는 종목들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급등 일정, 이 매집 정보까지 전부에 공유, 전부 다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미리 확인해 본 결과 지금 구간에서 단기간에 최소 열 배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게 확인이 되었는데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세력들이 절대 이쁘게 이 상승 가도를 그려가면서 가격을 올리진 않습니다. 자, 특히 알트들은 무조건 눈속임 한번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에 무조건 크게 한번 가격을 떨굴 수밖에 없는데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의 계획에 당하지 않게 않고 고점 탈출 시, 고점 탈출 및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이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현재 아더코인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확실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아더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더코인 관련된 세력 펌핑 시간대 언제 몇 시에 할 거고 세력 목표가나 티피 어디까지 끌어올릴 건지 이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빠르게 답장을 통해서 좀 보내드릴 건데, 자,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상관없고 새벽 시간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왜냐면 제가 자동으로 문자가 갈 수 있도록 설정을 좀 해놨는데요. 그래서 아더코인 관련 정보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에 주목해야 할 코인 리스트들까지 함께 보내드릴 수 있게 자동 설정이 되어 있고요. 여러분들 귀찮게 할 일 없이 그냥 이 자료만 받아보시고 괜찮아 보이시면 한번 투자해 보시는 거고, 자, 믿음이 안 간다 싶으시면 받아보신 자료들 정말로 신빙성이 있는지 한번 지켜보시면서 제가 이렇게 보내드린 자료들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급등 일정, 매집 정보 따라서 투자하시면 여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서 보셨던 수익이랑은 진짜 비교도 안 되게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다양한 종목에 물리신 분들도 안절부절 못하고 계실 텐데, 자, 이런 알트들은 사실 눈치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. 이 철저한 정보력의 싸움인데요. 자, 여러분들 현재 지금 같은 때야말로 진짜 손실을 다 복구하시고 가야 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. 무조건 지금 아니면 답도 없는 상황인데, 그런데 또 무턱대고 들어가기에는 약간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이게 알트는 더더욱이 조심스럽게 해야 하는 이유가 뭐 괜히 코인을 칠 년 했다 팔 년 했다 하는 이런 사람들도 다 물려있는 건 이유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정말 절대 힘들게 안 하고 이렇게 쉽게 할 방법이 있는데 굳이 손해 보시면서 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이 실제로 받아보실 자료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흐름을 좀 형성하는지 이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세력 또는 여러분들의 종목 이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급등 일정 그리고 매집 정보까지 바로 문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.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오 초만 들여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다섯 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하나 알아왔습니다. 자, 제가 최근 논란이 됐던 정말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던 바로 이 아르고 코인의 다음 코인을 좀 가져왔는데요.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고, 자, 지금은 소수점 자리에 아주 작은 코인인데, 자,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이 미친 상승 나와줬던 아르고 코인과 폭등전 차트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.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. 자, 그런데 드디어 이걸 이제 팔백 퍼센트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 겁니다. 이 가격도 소수점이라 아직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만 이제 한 시간 만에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코인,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지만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이라 우리가 꼭 미리 이 미리미리 쓸어 담아야 할 코인이라는 뜻이고, 보시면 아르고 코인과 똑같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, 자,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완전히 똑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솔직히 이 아르고 코인 여러분들 그냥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하셨거든요. 뭐 보시면 거의 구백 퍼센트 이상이나 폭등을 좀 해줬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때, 이때 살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 전달해 드리고 있는 거고, 이렇게 정보 받아보신 분들이 좋은 수익 보시고 다시 연락 주셔서 감사 인사 많이들 좀 해주셨는데요. 저와 같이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문자들처럼 최신 정보 가장 빠르게 받아서 그 누구보다 빠르게 수익 내실 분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저는 절대 여러분들 가짜 정보 없고요. 실제로 이렇게 현재 문의가 폭주 중인 상태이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또 감사 연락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지금 시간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딱 이틀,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이렇게 아르고 코인처럼 발톱에서 매수하고 정수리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제가 어렵게 구한 자료들 전부 다 전달해 드리니까요. 여러분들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세력이라고 또는 종목 이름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제가 오늘 지겹도록 말씀을 드렸지만 이 코인 가격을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. 여러분들, 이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바로 그 즉시 답장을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. 정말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크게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모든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